교통부터 생활 편의시설, 자연 친화적 주거 환경을 모두 갖춘 덕계역한신더휴포레스트 팔십사 에이 유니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총 칠백이십사 세대 중 사백육십이 세대가 공급되며 침실 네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유상 옵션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화 설계와 마감재를 통해 우리 집을 다양한 스타일로 꾸밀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팔십사 에이 타입은 확장형 타입으로 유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을 맞아주는 현관입니다. 포세린 타일 바닥과 인조 강화석 디딤판으로 현관 입구부터 세련되고 고급스럽죠. 위아래로 짜여진 넉넉한 신발장에 가족의 사계절 신발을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고요. 신발장 안을 보시면 다용도 우산걸이와 젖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퀵라인 선반은 물론 하부를 띄워놨기 때문에 자주 신는 일상화까지 우리 집 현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거울로 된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공간은 바로 현관 창고입니다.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부피가 큰 레저용품이나 우리 아이 유모차까지 보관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의 경우 고급 현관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신발장 내부에 우드 패턴 마감재 및 라인 조명과 하부 조명이 적용되며 현관 창고 전면이 브론즈경으로 시공됩니다. 안쪽으로는 화이트 사틴 유리로 된 중문을 보실 수 있는데요. 최근 사생활 보호와 외부 소음 차단, 단열 효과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시는 아이템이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현관 옆에 위치한 욕실 일입니다. 욕조가 제공되기 때문에 반신욕을 하며 피로를 풀거나 아이들 씻기기에도 용이하고요. 측면의 수납 공간까지 센스 있게 마련해드렸습니다. 벽과 바닥은 타일로, 욕실 젠다이는 습기에 강한 인조 강화석을 사용해 내구성을 높였으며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욕실장을 보시면 가이드바가 설치되어 있어 수건이나 드라이기 같이 욕실용품을 깔끔하고 안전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비레 일체형 양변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며 욕실을 뽀송뽀송 쾌적하게 유지해주는 천장형 복합 환풍기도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현관 맞은편에 위치한 침실 이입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공간인데요. 침실 이에는 반창호를 놔드려 자녀의 안전은 물론 환기와 채광까지 챙겨드렸고요. 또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 아이 교복이나 원피스 등 옷을 길이별로 정리하기 충분하죠. 측면에는 거울과 함께 화장품이나 소품을 정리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드렸습니다. 천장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형 공기청정기는 유상 옵션입니다. 침실 이 바로 옆에 위치한 침실 일입니다. 이 침실 일도 자녀방이나 취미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요. 역시 창이 있어 채광과 환기가 탁월하고요. 가족 구성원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한눈에 봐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주방입니다. 누구나 갖고 싶은 그런 주방이 아닐까 싶은데요. 조리동선을 고려한 디귿자 구조는 물론 주방하면 뭐다? 바로 수납이 중요하죠. 주방 상하부장을 보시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으로 주방 상판은 인조대리석, 벽은 타일로 시공되며 여기서 주방 특화 일 유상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벽과 상판은 유럽산 세라믹 타일이 적용되며 수동 플랩장과 함께 하단에 라인 조명이 시공되고요. 사각 싱크볼과 독립형 후드까지 주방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도와줄 다양한 아이템도 유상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인덕션 삼 구 쿡탑, 빌트인 전기오븐과 하부 프라이팬 서랍, 식기세척기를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너무 예쁘죠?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까지 모두 들어간 빌트인 냉장고와 삼 도어 상부장, 인출식 서랍장까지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과 비교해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의 히든 공간이 바로 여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 공간이 원래는 침실 삼으로 설계된 공간입니다. 하지만 한신더휴만의 트렌디한 주방 특화 옵션을 통해 주방 우물천장과 장식장, 식재료와 각종 주방용품을 보관하기 좋은 넓은 팬트리가 우리 집에 마련되는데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별도의 침실 또는 주방 특화 옵션을 통해 더욱 특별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직접 확인하시고 선택해 보시길 바랄게요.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됩니다.
우리 가족 모두의 공간 거실입니다. 와이드한 창호와 함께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우물형 천장이 더해져 더욱 넓어 보이죠? 이 천장을 보시면 은은한 조명과 함께 실링 팬까지 보실 수 있는데요. 유상 옵션인 조명 특화가 적용됐습니다. 옵션을 선택하시면 우물 천장 조명과 ceiling fan, art wall 간접 조명, 복도의 picture rail 조명이 시공됩니다. 요즘에는 아트 월도 우리 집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인테리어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떤가요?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유상 옵션인 유럽산 세라믹 타일로 선택해 보실 수 있고요. 기본으로는 포세린 타일이 적용됩니다. 공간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형 공기청정기는 유상 옵션입니다. 여기에 스마트한 아이템도 빠질 수 없는데요. 각 실의 온도 조절기와 센서 감지형 환기 조절기, 세대 간 통화, 승강기 호출, 주차 위치 확인, 택배 알림 등 모두가 가능한 월 패드가 입주민의 생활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부부의 사랑이 샘솟는 공간 안방입니다. 이렇게 대형 사이즈의 침대를 놔도 공간이 여유롭죠? 안방에는 큰 창과 함께 발코니가 있어 오붓하게 차를 마시는 공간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발코니 천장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발코니 확장 시 설치됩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파우더장과 드레스룸 가구 도어, 시스템 가구가 제공되는데요. 여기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올인원 드레스룸 유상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원 슬라이딩 도어와 함께 곳곳에 조명이 탑재된 시스템 가구로 꾸며지는데요. 마치 여배우의 드레스룸 같이 분위기 있고 우아하지 않나요? 정말 여심저격 부럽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선반들이 잘 되어 있어 계절별로 옷과 패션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실 수 있고요. 캐리어 같이 부피가 큰 짐도 보관하기 편리합니다. 천장에는 의류 관리에 좋은 제습기가 설치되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욕실 이입니다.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욕실장과 세면대 샤워부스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욕실 이에도 환기, 제습, 헤어 및 바디 드라이 기능을 갖춘 천장형 복합 환풍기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팔십사 에이 타입을 둘러봤는데요. 곳곳에 숨어있는 수납 공간과 우리 집의 품격을 올려줄 트렌디한 특화 설계와 옵션들까지 꼭 직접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